안녕하세요 여러분. 버추얼 유튜버로 재탄생한 주꿈이입니다. 지금 이거는 어디까지나 연습용 영상인데, 솔직히 연습용 영상이어서 뭐 이거 용량은 얼마나 나오는지 등등등을 보려고 합니다. 제 초점들에 좀 포인트를 맞춰주세요. 제 눈이 지금 여러분들을 정확하게 쳐다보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지금 손 동작까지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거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laughs> 아니, 장난 아니고. 자, 아무튼 HMM이라는 종목을 갖고 왔어요 오늘. HMM이라는 종목을 이제 제가 그 virtual AI의 시대에 맞춰서 이제 AI스럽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한번 숨겨진 방송 때 얘기하지 못했던 이야기로 시간을 좀 채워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실험해 봐야 되니까. 아무튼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희망회로를 많이 돌리고 싶어요. 근데 희망회로를 돌리긴 어려워요. 솔직히 지금 이게 어디까지 갈 것 같냐라고 솔직하게 누가 나한테 물어본다고 한다면 저는 대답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게 가장 솔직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렇지만 여기까지 온 거 처음이었고, 여기까지 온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모르겠단 말이야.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사실 여기서 반전이 있기는 합니다. 어떤 반전이 있냐? 이거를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보여요. 주봉으로 보게 되면 그래도 우리가, 자, 봐봐요. 주봉으로 본다고 했을 때면 지금 더 많이 밀리기는 했으나 어떻게 됐어? 결론은 요 위에서 끝났잖아. 무슨 말이야? 여기랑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똑같이 볼 수 있는 거야. 그래, 여기가 여기 때와 똑같은 상황이라고 본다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우리가 한번 본 거잖아. 아, 24,000원까지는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아직은 희망은 할 수도 있다. 놀랍죠? 놀랍죠? 어떻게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떨어져서 절망을 했지만 주봉상으로 보게 되니 마치 이때 끝났던 것 마냥, 물론 아니구나, 이때 시작했던 거구나. 여기는 시가 종가니까. 아무튼 그렇다는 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되게 어렵다. 근데 기회를 줄 때 나가는 거는 100% 맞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100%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제 얼굴 공개도 처음 해보는데, 일단 제 수염 괜찮나요? 수염 좀 길렀어요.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건 제 수염이고요. 사실 이런 수염 없습니다. 저 무모증이고요. 털이 많이 없어요. 탈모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털이 없어요. 이렇게 몸에 뭐 베렌나루라든지 뭐 저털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잘 없습니다. 좀 소심하게 났다고 할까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좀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된 이상 한번 다시 태어나보자 라는 입장에서 턱수염도 길게 길러 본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HMM 이런데, 무슨 얘기를 또 할까? 일단 HMM, 어렵다. 그리고 내가 HMM을 찍으면서 되게 많이 느낀 게 이제 뭐냐면, 솔직히 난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상식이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맞죠? 상식이라는 걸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 상식이라는 거는 너무 내가 느끼기에 우리 입장이긴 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거를 많이 느껴. 그러니까 산업은행에서 그딴 짓을 하면 안 되는 건 명확해. 우리 입장에서 명확하고, 그러니까 뭐 그 전체적인 그렇게 봤을 때도 명확한데, 솔직히 알다시피 이동걸이 했던 이유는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걔는 HMM을 제외하면은 그렇다 할 엄청난 실적을 올린 적이 없어요. 산업은행장을 하면서. 예. 그래서 물론 뭔가를 일으키긴 했죠. 뭐 매각도 하고 하긴 했지만 HMM만큼 대박적으로 산업은행한테 이렇게 뭐랄까 원금 회수 플러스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기회를 가려주는 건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동걸 입장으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내가 산업은행 장이야. 나 무능해. 나 돈 없어. 아니, 돈 없다면 능력 없어. 그냥 뭐 대통령이 나 꼽아줘갖고 산업은행장 하고 있어. 근데 나도 뭔가 해보고 싶어. 근데 안 돼. 내 능력 바퀴야. 근데 나 이제 얼마 안 있어 임기 끝나. 안 끝나. 어? 근데 이게 웬걸? 야, 이거 뭐야? HMM이랑 좀 뭐 이렇게 올랐어. 와. 나 이거 5,000원에 갖고 있는데? 나 이거 전환 이거 얘네 5,000원에 할 수 있다는데? 야, 그거 이거 제 이동걸 입장입니다. 4만원 정도야. 어때요? 솔직하게 생각해보자고. 내가 이동걸이었어. 나 아무것도 못했고 제대로 뭐 돈도 벌어다, 돈을 번다기보단 어쨌든 뭐 다른 회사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어쨌든 좀 돈을 이렇게 또 해소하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것도 잘 못했고 졸속매각도 못했고, 근데 이거 막 이게 갑자기 나타나. 탐나지. 솔직히 탐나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솔직히 전환하죠. 법적으로 날 막는 게 없다면. 솔직한 말이에요. 강석훈 그리고 해진공 마찬가지잖아요. 김양수였지, 해진공은. 다 마찬가지잖아. 다 능력이 없다고. 능력이 없어. 근데 내가 가장 쉽게 이렇게 뭔가 뭐 실적, 뭐 업적 세울 수 있는 게 지금 눈앞에 있어. 왜 안 해? 하겠지. 하겠죠. 솔직히. 이거를 제한하는 법적 규제도 없고, 물론 생겼죠. 맞아요. 전환사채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 작년 11월인가 생겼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그랬잖아. 근데 지금 그렇게 치면 얘가 웃기긴 하지. 법적 제재를. 근데 어떻게 하겠어? 말장난 하겠죠. 말장난 하겠죠. 말장난하면 그만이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느끼는 건, 야, 요즘에 우리나라에 대해서 너무 실망하고 있는 게 잼버리도 아시죠? 이거? 잼버리 이거 한번 보세요. 인터넷에서. 그 여성가족부인가? 거기 작년부터 그 국회 출석해갖고 그 막 물어봤어. 어떤 의원이. 야, 너네 지금 이렇게 지금 뭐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런 거 대비됐냐? 그때 막 맨 처음에는 대비할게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2달 뒤에 열렸을 때 여가부 나와갖고 대비 다 됐어요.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이런 사태가 일어나잖아. 그리고 난 이런 것보다도 더 심각한 거는 여러분 봤습니까? 롤스로이스? 롤스로이스 봤어요? 이거 20대 여성 완전히 쳐가지고 막 다리 다 나가고 그 여자 두피 벗겨지고 막 완전히 그냥 인생 진짜 많이 좀 손해 봤는데 얘 경찰서 들어가갖고 그냥 얼마 안 있다가 대형 로펌 써가지고 변호사가 자기 보증 써가지고 그냥 나오고 그냥 완전 양아치인데 그 뭐지? 가상화폐 무슨 불법 그런 거 하고 있던데 마약한 애였고 마약 양성 나왔는데도 훈방은 아니고 나중에 잡혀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렇고 칼부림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내가 느끼기에는 내 느낌이지만 법이 없어요. 법이 없어. 지금 무법사회나 다름없어. 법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고 선생님들 욕하는 거 교권도 침해되고 공권력도 이제 다 무시되고 공권력도 이거 알고 보니까 그런 거더만. 경찰들 하는 그 봤어요? 그거 말한 거 각자 도생하라고 자기들이 뭐 이렇게 해서 조금만 하면은 완전히 소송 들어가갖고 뭐 몇 억 물어줘야 되고 이거 경찰도 공권력 행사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게 얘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알잖아요. 요즘에는 주식 올랐다 하면은 그 회사에서 또 뭔가 하죠. 뭐 유증을 때리든지 뭘 때려갖고 갑자기 유증가 요기해갖고 갑자기 푹 아니면 요 고점에서 임원들 뭐 높은 사람들 주식 팔고 봐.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에 지금 우리나라는 그게 소문이 난 것 같아요. 법이 없어. 아, 법은 있지. 근데 너무 약해. 그리고 너무 제멋대로 판단하고 판사들이 그러니까 무법이나 다름없는 그리고 이게 이제 너무 인터넷도 활발하고 하니까 어떻게 된 거야? 너무 퍼졌어. 너무 다 알아. 그리고 강연이 석훈이도 일단 던져본 거는 동거리가 했잖아. 그 동거리보다 아니 석훈이도 알걸? 지금 2002 작년에 그 말라 뭐야 생겼던 그 뭐 전환사채 관련해서 함부로 하게 되는 거. 근데 그거요 여러분 엄연히 잘 보면요 말장난으로 피해갈 수 있어요. 솔직히 명확하지가 않아. 명확하지가 않다고. 그래서 아휴 그래도 뭐 모르겠어요. 그 우리가 2,200만 원 그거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이제 그 소액 주주연대분들이 해갖고 신문 대자보도 넣고 했는데, 물론 그 하루짜리였지만 그게 이제 얼마나 뭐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냥 이래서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게 정말 힘든 거고, 야 이젠 다 이용하는 거야. 어차피 안 무섭거든. 뭐가 안 무서워? 이게 안 무서우니까 그냥 다 하는 거야. 솔직히 그런 데잖아. 사기쳐. 200억 벌어. 그 다음에 깜빵 들어가 걸려서. 근데 그 200억만 잘 숨겨놔. 아니, 그 회수율도 내가 봤을 때 20%인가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40억은 뜯겼어. 근데 160억 남았잖아. 깜빵 들어가. 어차피 3년에서 5년 정도 준다며. 3년 5년 살다 나와. 여러분 5년 살다 나온다고 해도 160억 벌었으면 내 연봉이 32억입니다. 연봉 32억이요. 그러고 나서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되잖아. 그렇게 치면 젊었을 때 더 빨리 해야지. 그래서 결론, HMM을 탈출하게 된다면 하지 마세요. 뭘 하지 마라? 정부 낀 거 하지 마세요. 정부 낀 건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산은 낀 거 하지 말라고. 산은이 뭐 구제하고 있다는 거 절대 하지 말자. 그 말씀 드리고, 그냥 미국 주식 하자. 미국 주식도 물론 scam들 많아요. 작은 주식은. 미국 주식 큰 주식 하세요. 환차손 뭐 생길 수도 있고, 뭐지? 그것도 생길 수 있겠지. 어쨌든 뭐야. 환차손도 생길 수 있고, 그 22%, 아니, 220, 아니, 22%, 아니, 220만 원이었나? 아닌가? 22%인가? 아니야, 220이었던 것 같아. 어제 내가 뭐 어쨌든 번 돈이 일정량 넘어가면 이제 거기서, 아, 아니다. 미안해. 그런 게 아니다. 어쨌든 22% 세금을 떼죠. 세금을 떼죠. 250만 원 이상인가부터. 비과세는 250만 원 가지고. 미국 주식은. 근데 이게 더 낫다고 봐. 이거 떼는 게 더 나아. 예상 불가야. 우리나라 주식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제 사이버 인플루언서가 돼가지고 용기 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봤는데요. HMM을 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우리 사회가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면 교권도 하락했지 뭐 그냥 끝난 거 아닐까요? 아무튼 여러분 영상 마치겠습니다.